바쁜 일상 속 바이올렛 불꽃 활용법. 안녕하세요. 오늘 이 시간 여러분의 삶에 조용히 스며드는 빛의 도구, 바이올렛 불꽃에 대해 나누고자 합니다. 특히 바쁘고 지친 현대인들이 어떻게 이 신성한 에너지를 일상 속에서 실용적으로 사용할 수 있을지에 대한 실제적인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모두 빠르게 흐르는 삶 속에 놓여 있습니다. 일정에 쫓기고 사람들과 부딪히고 끊임없이 흘러오는 정보 속에서 잠시 멈춰 숨을 고를 여유조차 잊어버리곤 하죠. 그러다 보면 어느 순간 자신이 누구인지 무엇을 위해 살아가는지조차 희미해지는 때가 찾아옵니다. 그럴 때 우리는 자신을 다시 정렬하고 중심으로 돌아가기 위한 어떤 내면의 도구가 필요합니다. 바이올렛 불꽃은 바로 그 중심으로 우리를 데려다주는 가장 강력하면서도 부드러운 정화의 에너지입니다. 바이올렛 불꽃은 세인트 저메인에 의해 전해진 사랑과 자유의 신성한 주파수입니다. 이 에너지는 단순히 마음을 진정시키는 명상의 도구가 아니라 실제로 우리의 에너지장을 정화하고 과거의 상처와 부정적인 패턴을 해방시키는 변형의 불꽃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명상이나 에너지 작업은 오랜 시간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바이올렛 불꽃은 그 자체가 의식의 명령에 반응하는 신성한 존재이기에 짧은 순간이라도 의도를 담아 연결한다면 즉각적으로 우리 삶에 작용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이렇게 말해보세요. 나는 오늘 바이올렛 불꽃과 함께 하루를 시작합니다. 내 모든 생각, 감정, 행동이 사랑과 빛으로 정화되기를 선택합니다. 이 간단한 선언만으로도 당신의 하루는 완전히 다른 에너지로 흐르기 시작할 것입니다. 출근길 지하철 안 혹은 붐비는 거리에서도 눈을 감고 숨을 고르며 자신의 몸을 보랏빛 에너지로 감싸는 상상을 해보세요. 당신의 주변 에너지장이 정화되고 다른 사람의 혼란스러운 감정 에너지로부터 자신을 보호할 수 있습니다. 업무 중 스트레스가 밀려올 때 잠시 멈추고 이렇게 속삭입니다. 나는 지금 이 순간 바이올렛 불꽃 속으로 들어갑니다. 모든 저항과 두려움을 내려놓습니다. 이 말 한마디가 마음속의 혼란을 잠재우고 다시 중심을 찾는 힘이 됩니다. 또한 우리는 인간관계 속에서 많은 감정의 부딪힘을 경험합니다. 가끔은 말 한마디에 상처받고 때로는 오해와 거리감에 마음이 무너지기도 하죠. 그럴 때 바이올렛 불꽃은 그 관계에 놓인 감정의 매듭을 부드럽게 풀어줍니다. 상대방의 얼굴을 떠올리며 보랏빛 에너지가 그 사람과 나를 동시에 감싸는 이미지를 떠올려 보세요. 그리고 마음속으로 말합니다. 이 관계 안의 모든 고통, 미움, 상처가 바이올렛 불꽃으로 정화되기를 바랍니다. 나는 용서하고 용서받습니다. 이 짧은 의식이 기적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또한 밤이 되어 하루를 마무리할 때 바이올렛 불꽃과 함께하는 5분의 정화 명상을 통해 하루 동안 흡수한 모든 감정적 잔여물들을 빛으로 변환시키고 가볍게 잠들 수 있습니다. 그 방법은 매우 간단합니다. 조용한 공간에서 눈을 감고 자신의 몸과 마음, 감정, 생각 전체가 보랏빛 불꽃 속에 완전히 잠기는 상상을 하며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나는 오늘 하루 동안의 모든 경험을 빛으로 되돌려 보냅니다. 내 안의 모든 불균형이 바이올렛 불꽃으로 정화되기를 선택합니다. 나는 내 안의 평화와 다시 연결됩니다. 이러한 일상의 작은 실천들이 점차 큰 변화를 불러옵니다. 자신도 모르게 감정이 맑아지고 반응이 줄어들며 삶의 속도 속에서도 중심을 지킬 수 있는 힘이 자랍니다. 바이올렛 불꽃의 진정한 힘은 복잡하고 특별한 의식이 아닌 그 순수한 의도와 연결해 있습니다. 당신이 정화되기를 선택하는 순간 그 에너지는 이미 작동하기 시작합니다. 우리는 모두 빛나는 존재입니다. 하지만 그 빛이 흐려질 때가 있고 가끔은 자신이 누구인지조차 잊을 때가 있습니다. 그럴수록 우리는 더 자주, 더 자연스럽게 이 신성한 불꽃과 연결되어야 합니다. 당신의 일상 속 작은 틈마다 바이올렛 불꽃을 부드럽게 흘려보내세요. 숨 쉴 때마다, 말할 때마다, 생각이 떠오를 때마다 이 보랏빛 에너지를 떠올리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그 에너지는 당신의 의식 속에서 당신을 위해 일합니다. 당신을 변화시킵니다. 당신의 세계를 다시 빛으로 씻어냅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은 다시 선택할 수 있습니다. 반복되는 삶의 루틴 속에서 무뎌진 자신을 다시 일깨우는 것, 분주한 하루 속에서도 자신의 에너지를 맑게 유지하는 것, 그리고 결국 더 사랑스럽고 더 평화로운 삶을 살아가는 것. 바이올렛 불꽃은 당신 안에 이미 존재합니다. 그것은 당신이 기억하기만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당신의 하루가, 당신의 삶이 보랏빛의 정화된 빛으로 채워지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빛이 당신을 넘어 세상에 퍼져나가기를 진심으로 기도합니다. 사랑합니다.